안녕하세요. 배우 이도엽입니다. 네, 이번에 아머드 사우루스에서 사령관, 최철 사령관 역할을 맡았습니다.
됐어. 뭐가 나오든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이었어, 그게.
최선이었다고요? 누구에게요?
희생은 언제나 따라. 인류의 생존이 걸렸어. 자네야말로 감상적으로 접근하지 마.
인간의 뭐 휴머니즘, 뭐 인류의 이런 거는 다 필요 없다. 오직 대의를 위해서는 다 그냥 어, 묻고, 묻고 가자. 뭐 이런 역할 자체가 자신의 철학을 그냥 밀고 나가는 캐릭터가 마음에 들었어요.
어떻게 저런 일이...
사령관 이름으로 특례 입학을 명한다. 그 이유를 알아볼 거고.
시즌 원에서는 사실은 계속 부딪히는 것밖에 없어요. 부사령관이랑. 그러니까 대의냐 인류애냐. 보통 배우들도 자기 인물을 만들 때 이렇게 자기 전사라든지 뭐 biography라든지 뭐 일대기를 만드는데 제 나름대로 설계한, 거기에는 제 아픈 사연이 있죠. 그러한 과정에서 제가 소중한 사랑하는 무언가를 잃었다라는 저의 일대기를 만들고 나니까 아, 재밌어지더라고요, 저는. 전체가 다 스튜디오가 초록색이었거든요. 그래서 어디까지가 벽이고 어디가 바다, 어디까지지? 이게, 이게, 이게 하나로 그냥 보여가지고 이게 너무 처음에는 이상한데? 가장 어려웠던 건 저거였죠. 이게 티렉스가 그 포효하는 장면이 있는데 정말 아무도 안 놀라는 거예요, 모니터링을 하는데. 그래서 제 나름대로 변명을 한 건, 아니 사령관은 그래도 좀 사령관이니까 좀 안 놀랄 수 있지. 그럼 니네는 좀 놀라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. <laughs> 근데 이제 그 얘기 하다가 조금, 저도 조금 움찔하고 뭐 그런 처음에 그런 것들.
그렇겠죠.
남부지역 지하 폐광산에 적이 출몰했다. 아인과 진이 추격한다.
그 호흡이 좀 어렵거든요. 이게 이, 이 아머드 사우루스라는 장르가 사실은 배우가 연기하기에 조금 어려운 장르예요. 너무 자연스럽게 일상적인 말로 가도 조금 안 붙어요. 출격해, 어, 뭐 침투해, 뭐 이런 대사인데 뭐 정말 너무 일상적으로 야, 침투해, 뭐 이렇게 뭐 자 반격하자, 뭐 이렇게 들어가면 이게 이상하거든요. 근데 또 너무 또 이게 뭐 옛날식의 어떤 그렇게 들어가면 또 사람들이 어, 왜 이렇게 신파야 뭐 이럴 수 있으니까 그 경계를 참 찾는 게 시간이 좀 걸렸어요.
저는 가장 크게 봤던 건 성장 드라마라고 생각했어요. 해리포터도 이렇게 보면 크게 보면 성장 드라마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. 저희 드라마에도 뭐 친구 간의 우정과 어떤 거기에 또 엄청난 음모와 그리고 비밀과 그래서 아주 잘 짜여진, 사실 어린이 드라마로 규정 짓기에는 좀 그 스펙트럼이 되게 넓은 이야기를 어, 함축하고 있는 드라마여서 제 개인적으로는요, 이게 여섯 시 드라마에 맞는 장르인가?
몇 시간인가요?
이건 아홉 시 오십 분 가야지. 아, 이거는 아홉 시 오십 분은 가야지.
화이팅.
어른들이 보기에도 너무 좋은 그리고 훌륭한 스토리 라인들이 있어서 아마 다양한 연령층들이 즐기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. 아머드사우루스 시즌 원 본방사수 부탁드립니다.